하, 웃기는 자식. 끝나고 나서 고래구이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하니 의욕이 좀 났나?
직접 타도하죠.
하하, 한 방 제대로 먹었군. 너희 꽤 재밌는 상대를 만났어. 예. 정 안 되겠으면 고집 부리지 말고 물러나. 나머지는 내가 처리하고 다른 누님과 형님들이 해결해 줄 테니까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방금의 공격, 폭신 그 자체였다.
쪼가는 총알값 아까울 놈들은 아닌갑네.
뭐야, <clears throat> 화이팅이다.
직접 타도하죠. 슬픔에 흔들린 마음이 이렇게 터져버리죠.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뭐야, <clears throat> 화이팅이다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어? 방금 좀 똑똑했다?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.
샹부에 적힌 놈들은 볼 때마다 기가 막혀.
막 큰 거 하나 쓸란게 자서 흥 깨지 말아야.
우리 중지가 엄지처럼 엄격한 것, 검지처럼 이해할 수 없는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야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이 안정감 있고 부드럽게 잡히는 푹신, 최상이군.
이야, 하고 나온 게 이 짝도 달아오르는구먼.
이런 푹신한 날엔 안 풀리는 일이 없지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이 안정감 있고 부드럽게 잡히는 푹신, 최상이군. 이런 푹신한 날엔 안 풀리는 일이 없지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이런 것도 되죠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흥 깨지 말아야.
뭐야, 그. 화이팅이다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중지는 늘 기억하지.
한번 버린 판인지 끝은 보고 가야지.
지금 저놈들이 우리 식구들에게 한 이 모든 짓거리들 반드시 되갚아준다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예의에 거스르지 말고.
한 번 삐끗하면 그대로 나가리야. 생각 잘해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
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간다.
더럽혀진 몸은 모를 하늘조차 없다시. 악하다는 모든 것들아, 나와 영원토록 덤을 짝구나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.
그대로 두드려 패.
직접 타도하죠.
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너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.
너희 괜찮은 거냐? 반송장이 다 됐군.
직접 타도하죠. 이런 것도 되죠. 이런 것도 되죠. 더럽혀진 몸은 모를 하늘조차 없다시니 악하다는 모든 것들아, 나와 영원토록 머물자꾸나!
나 참 주먹질만 한다고 능사가 아니야. 발길질도 섞어야지.
상념으로 맑은 하늘 가리고 이 한 몸 바쳐 땅으로 모든 피 쏟아내리리. 결국
그 뭐냐, 거의 칼로 물베기 아니냐? 아니, 베어지지 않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그래 뭐 두드리다 보면 깨지겠지.
자네 여기까지 몬 것도 징한 일이다. 근데 요시히데야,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.
대의에 맞서는 자들을 확실하게 굴복시켰죠. 그럼 다음 타겟을 설정해 볼까요?